얘들아 반가워.
도저히 막을 수 없어.
아, 죽었네.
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.
시험하려 들었던 때가 기억나는.
아, 나 선공 진짜 밉상이야 저거.
고귀한 혈통일수록 그 피는 더 달콤하지.
잘 가시고요. 죄송한데 사일러스는 셔도 짬이 있는데 나름 그래서 사일로 채 찍었었는데 너무들 하시네.
난 반역자가 아니야.
이러면은 미드 주도권 좀 잡혔다. 미드 주도권 이용해가지고 딴 데 풀면 좋은데? 저 죄송한데 혹시 코르키 풀 빠졌나요? 제 기억이 안 나네? 아, 주, 밉상이다 하는지. 왜 그래? 왜 이렇게 안 왔어? 만년소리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! 코르키 킬 주면 어떡해! 오바야! 솔킬 따놨더니 저기에 킬이 들어간다고? 저 입에? 큰일 났네.
전통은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일 코 전에는 핑와 절대 안 사는 성격이긴 한데 그냥 샀습니다. 기분 좋아가지고. 솔킬 따고 괜히 신나가지고 한번 사봤어요. 원래 절대 안 사는데. 아, 근데 주포 간다. 야, 사일 하나밖에 없는데 주포 좀 아쉬운데? 주포 가지 마봐. 솔킬 또 따게. 주포 나오기 전에 한번 더 잡아야 되나?
너도 갇혀봤잖아.
아, 아까운데.
적을 처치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.
잡을만 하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평타 실수했는데? 빨리 잡아줘. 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나 미드 손해보고 뛴 거라 저거. 무조건 잡아줬어야 됐다. 아, 근데 핑와. 야, 나 진짜 죽어도 핑와 안 사는 사람인데 그나마 사는 걸 그렇게 쉽게 부셔. top moving 이거 쳐줄만 하거든요 이번에. 그래서 로밍으로 풀자 코르키랑. 미드 영향력 차이가 나잖아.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놀래라. 아, 근데 이 사람 그냥 무한 채굴만 해. 코르키. 얄미워 미쳐버리겠네. 저희 형 무조건 우리가 먹어야 된다 이러면. 아니, 코르키 잘하네. 코르키 제대로 하네 이 형. 극한의 이득충. 코르키는 저게 맞긴 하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내가 그렇게 도와줬는데 top에서 솔킬 따이면 서운하지. 나 저마드니까 뭐 아까 솔킬 딴 건 참 좋은데 뭐랄까? 딴 데 개입하고 손해볼 일이 좀 많긴 하네요. 테릴 때는 손해 잘 안 보는데. 물론 아까 솔킬 덕분에 그걸로 굴리고 있는 거긴 한데 뭔가 좀 찝찝하네.
적을 처
와우! 세나 궁! 시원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미. 어, 핑 찍고 싶네? 뭐해? 그거 니가 왜 먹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반갑습니다, 코르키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영향력 차이 나잖아. 어떻게 이길 건데 게임. 바로 만년설이 사와야겠다. 질 수가 없다, 질 수가. 미드 라인도 너무 먹고 가! 갈 거면 좋은데 나 진짜 이거 먹었으면은 이번엔 핑 찍었다. 이거 먹는 건 선 넘었지. 이러고 이 코어로 예전 우추 가는 느낌으로 그냥 리치베인 올려도 좋을 것 같기도 해요. 리치베인이 이번에 좀 바뀌면서 사일이랑 꽤 잘 맞게 바뀌었거든요. 쿨도 짧아져가지고 더 여러 번 돌릴 수 있고 스킬 가속 붙었고, 그래서 사일한테 꽤 괜찮은 아이템으로 바뀌어서 이 코어나 삼 코어로 그냥 조냐 리치베인 순서 상관없이 올리면 좋은 것 같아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 코르키야 너 그만해. 그거 너 진짜 너 그거 병이야. 이거 타워골드 그만 먹어. 어, 나 이형 적당히가 없네. 어, 근데 왜 이렇게 아파. 와, 센 거 봐.
쓸데없는 양치기다.
학살 중.
아, 이거 맞으면 안 됐는데. 풀로 피할걸. 아니, 내 제압 코르키. 아, 나 당연히 피할 줄 알고 그냥 뭐 가만히 서서 갔네. 내 무빙을 왜 믿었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허, 내 제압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학살 중입니다.
들어가시고요. 리베 갑시다. 이러고 삼 코어 조냐 가고 무난하게 데캡 보이드 가면 될 것 같아요. 우추보다 딜은 훨씬 잘 나올 듯 확실히? 딜 차이는 좀 클 것 같아요 우추랑. 조금 더 근데 찐득하게 싸우기에는 약하려나? 이러면은 조냐까지 챙기면 쿨감 거의 사십 퍼센트 딱 맞춰지거든요? 딜 한번 볼까?
경희대 이삼 학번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템 설명에서 유튜브의 냄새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시원하다. 시원시원해. 살살 녹네 살살. 지금 워낙 잘 크기도 했다. 리치베인 근데 쿨 진짜 빨리 돌긴 한다, 전에 생각하면은. 근데 사일이랑 안 어울릴 수가 없는 템이긴 해서 사실 극딜 사일 할 때 원래 필수 코어기도 했고요. 리치베인은 안 어울릴 수가 없는 템이라. 얘들아 반가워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죽었네.
제압되었습니다.
조냐까지 깔끔하게 뽑아봅시다. 여러분 안정성도 이제 챙겼죠. 딜은 딜대로 잘 나오고, 블루 빼고도 스킬 가속이 깔끔하게 사십 퍼센트 정도가 맞춰져서 그블도 딜 챙기기엔 나쁘지 않은데 스킬 가속 때문에 좀 아쉬웠었거든요 항상. 너무 대충 썼네.
적을 제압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
제리가 딸피로 아래로 내려갔는데 네, 쿨 차이 좀 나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학살 중입니다.
이 맛에 사일하지. 메자이 하나 갑시다. 메자이 가고 뭐 이따 애매하면 팔죠? 애매하면 팔자. 성의 포식자! 딜 한번 보러 갑시다. 이번에 바론 치면서 간 좀 보자. 발콜 온다. 빨리 쳐야 돼. 어, 저 잘 갈라놨네.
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 어떻게 쌈 좀 치나?
혈통일수 제압되었습니다.
어!
마무리.
존야 쓸걸. 저게 죽어? 아니 내 매자 내 매자이 좀 치는데? 마지막에 딜 뭐야? 한 번에 들어온 거. 한 번에 몇 들어온 거야? 궁이랑 Q랑? 피 몇 단 거야 방금? 아니 올탱이가 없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 가시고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딜 시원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딜 시원시원하네. 리베 괜찮네요.
마무리.
나이스. 케이디엘 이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어! 어, 딜량은 조금 아쉽긴 하네요. 우리 팀에 딜 넣기 좋은 챔들이 많아서 그런가.